ASUS의 ROG 제피러스 시리즈는 제가 ASUS의 gaming 노트북 라인업 중에서 좋아하는 제품군 중 하나인데요. 정말 끝내주게 좋은 OLED 디스플레이, 뛰어난 휴대성과 넉넉한 성능, 상당한 만듦새까지 매력이 정말 넘치는 제품입니다. 긴 말 필요 없이 ASUS ROG 제피러스 G 십육, G U 육공오 씨엠 모델에 대해서 바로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ASUS의 ROG 제피러스 라인업은 휴대성과 성능 두 가지를 모두 챙긴 흔치 않은 게임 노트북인데요. 그만큼 가격도 이천이십육 년 일월 danawa 최저가 기준 약 삼백만 원 초반대의 확실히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인치 리뷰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ROG 제피러스는 그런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ultra portable과 고성능을 동시에 실현하는 제품인 만큼 실제 유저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이고, 저도 이번에 사용해보는 동안 역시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는데요. 바로 본격적인 리뷰로 들어가서 ROG 제피러스 G 십육의 구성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가의 제품인 만큼 다른 게임 노트북에서 못 봤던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 먼저 휴대성에 초점을 맞춘 제품인 만큼 이렇게 휴대를 위한 전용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소재감도 꽤 고급스럽고 튼튼해 보이는데 디자인도 괜찮아서 이런 파우치가 기본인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충전기도 무려 두 개나 들어있는데 한 개는 이백 와트의 고출력 어댑터로 집에서 두고 사용하고, 밖에서는 백 와트의 유에스비-C 타입 피디 충전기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다른 고가의 게임 노트북에서는 볼 수 없는 구성인데 휴대성 위주의 제피러스이기 때문에 이런 구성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노트북 본체도 꽤 고급스러운 박스에 담겨 있는데요. 본체의 디자인은 제가 사용해본 모델은 platinum white 컬러 모델로 은은한 은빛이 도는 컬러였습니다. 다른 리뷰에서는 십사 인치 모델을 써봤는데 그 모델은 Eclipse Gray 컬러였고 십육 인치 모델도 동일하게 Eclipse Gray 컬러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이전 리뷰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특징이라고 하면 외부에 있는 슬래시 lighting이 디자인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패턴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예 끄거나 항상 켜둘 수도 있어서 별도로 설정하면 나름 예쁜 것 같기도 합니다. 외부 포트 구성도 다양한 편인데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나 썬더볼트 포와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도 양쪽으로 넉넉하게 두 개가 있고, 요즘 보기 힘들어진 full size 에스디카드 슬롯도 있습니다. 저는 카메라로 사진 찍을 일이 많아서 에스디카드를 많이 쓰는 편이라 슬롯이 있는 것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제품의 메인 스펙이라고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인데요. 십육 대 십 비율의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 해상도의 OLED 패널이 들어갔습니다. 무려 이백사십 헤르츠의 G-Sync를 지원하는 고주사율, 오백 니트 최대 밝기, 팬톤 인증까지 받은 피쓰리 백 퍼센트 색영역의 화려한 디스플레이인데요. 단순히 스펙을 나열하는 것보다 직접 쓰고 느낀 점을 말해보면 이 사이즈, 무게, 성능의 게임 노트북 중에서는 단연코 최고의 디스플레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디스플레이가 glare 타입이라서 matte한 타입보다는 반사가 조금 있긴 해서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디스플레이는 무한대에 가까운 명암비를 가진 OLED 패널인 만큼 어떤 콘텐츠를 즐기던 간에 정말 좋았고 색감도 화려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키보드는 ten키가 없는 미니 배열의 키보드인데 ten키가 없어서 취향은 갈리겠지만 저는 디자인적으로도 사용면에서도 ten키가 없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백라이트도 다양하게 알지비 세팅이 가능하고 키감 자체도 에이수스 노트북답게 키감, 배치 모두 훌륭한 편이었습니다. 하단의 터치패드도 노트북 크기 대비 정말 널찍한 편이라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빠르게 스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의 Arrow Lake 기반의 코어 울트라 나인 이팔오 에이치를 탑재하였고 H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상위 모델입니다. 여기에 그래픽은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오공육공 백오 와트 티지피의 그래픽이 들어갔고 메모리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칠천육백사십칠 메가헤르츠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온보드 메모리가 들어갔습니다. 바로 하판 분해를 통해서 상세 스펙을 좀 더 자세하게 볼 텐데요. 분해는 티씨엑스 별 드라이버로 숨어있는 나사까지 풀어주면 비교적 쉽게 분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하면 바로 Tri-Fan cooling 시스템을 볼 수 있는데요. 휴대성에 초점을 맞췄지만 고성능 제품인 만큼 발열을 최대한 잡으려는 노력이 많이 보였는데 실제 발열 측정에서도 꽤 괜찮은 발열 분포를 보여주었고 대기 상태는 물론 풀로드 상태에서도 최고 온도가 사십 도씨를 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프로세서 내부 온도 측정치도 그래픽 벤치마크 기준 씨피유 팔십오 도씨, 지피유 칠십팔 도씨 정도로 얇은 두께의 게임 노트북치고는 아주 좋은 결과입니다. 팬 소음은 평범한 게임 노트북 수준이었는데 대기 상태에서는 비교적 조용한 편이었고 풀로드 상태에서는 평균 오십오 데시벨 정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 아래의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사 점 영 기반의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어 있고 추가 슬롯이 한 개 더 있어서 총 두 개의 에스에스디가 장착 가능합니다. 램의 경우 스펙대로 온보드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는데 확장할 수 없는 것은 아쉽긴 하지만 요즘과 같이 램값이 비쌀 때 기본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인 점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구십 와트시로 크기와 무게 대비 꽤 높은 편인데 아무래도 게이밍 노트북이다 보니 배터리 타임이 아주 오래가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밖에서 반나절 정도는 간단하게 작업은 가능한 수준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벤치마크로 넘어가서 씨피유 그래픽 벤치마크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씨피유 벤치마크로 시네벤치 R 이십삼을 테스트해봤고 멀티 코어 이만 천 점대, 싱글 코어 이천 점대를 보여줬는데요. Arrow Lake H 라인업 중에서 가장 상위 프로세서다 보니 확실히 이전에 써본 하위 라인업보다는 높은 점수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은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한 만큼 넉넉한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쓰리디 Mark 기준 삼 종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고 휴대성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지만 그래도 비슷한 구성에 더 두꺼운 제품과 비교해봐도 성능을 포기하지 않았던 점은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게임 벤치마크도 이 종 구동해봤고 우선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더블유큐엑스 해상도 기준 최저, 최고 옵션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해상도가 높은 편이라서 최고 옵션과 최저 옵션 차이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실제 플레이하기에는 충분한 결과입니다. 다음으로는 몬스터 헌터 와일즈 벤치마크 결과로 아시다시피 알티엑스 오공육공은 팔 기가바이트의 브이램을 탑재하여 울트라 옵션 이상에서는 제대로 된 측정이 불가한데요. 이 점은 알티엑스 오공칠공까지 동일한 문제이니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최저, 높은 옵션 두 가지로 테스트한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해상도가 높은 편이라서 쾌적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옵션 타협을 조금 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실제 게임 플레이로 넘어가서 오버워치 투부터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더블유큐엑스 해상도 기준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이백사십 프레임대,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백 프레임대를 유지해줬는데요. 프레임이 조금 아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전혀 문제없이 아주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고 더 높은 프레임을 원한다면 옵션 타협을 하면 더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최저 옵션은 평균 백사십 프레임대, 최고 옵션은 구십 프레임대가 나왔는데요. 큐에이치디급 해상도의 알티엑스 오공육공이라서 확실히 아쉬운 프레임을 보여줬는데 워낙 화면 품질도 좋고 이 정도 프레임이면 배그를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없어서 저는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삼 울트라 국민 옵션 기준으로는 평균 백삼십오 프레임 정도 나왔고 이 정도만 하더라도 실제 게임 플레이에는 정말 충분한 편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플레이 테스트에서는 ray tracing과 디엘에스에스를 켠 최저 옵션은 평균 육십 프레임대, 최고 옵션은 사십일 프레임 정도가 나왔는데요. 스토리를 보는 정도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았고 아무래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사양을 많이 타는 게임이다 보니 오공육공 노트북에서는 이 정도 성능이 한계인 듯합니다. ray tracing을 끄면 좀 더 프레임 확보가 되는 편이었고 최저 옵션 백 프레임대, 최고 옵션 오십육 프레임으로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앞서 벤치마크를 했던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실제 인게임 플레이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최저 옵션은 평균 이백 프레임대 초반, 최고 옵션은 팔십 프레임대 후반 정도로 생각보다 아주 부드럽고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특히 올레드 디스플레이 품질이 정말 뛰어난 편이라서 레이싱 게임을 즐길 때 더 좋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모바일 게임도 피씨로 많이 즐기는 편인데 최적화가 그렇게 좋지 않은 젠레스 존 제로도 더블유큐에스디 해상도 기준 최저, 최고 옵션으로 모두 돌려봤습니다. 두 옵션 모두 평균 팔십 프레임 이상은 꾸준하게 뽑아줘서 충분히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고 화려한 그래픽을 화려한 디스플레이로 즐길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운 플레이였습니다. 전반적인 게임의 성능은 얇고 가벼운 휴대성에 초점을 맞춘 라인업이지만 게임 성능이 충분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발열도 기대보다 더 잘 잡아서 게임을 할 때 키보드 부분이 너무 뜨겁다거나 그런 일도 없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게임 노트북으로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작업용 워크스테이션으로 쓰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는 이동식 작업용 워크스테이션으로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앞서 계속 강조하긴 했지만 ROG 제피러스 라인업이 휴대성과 고성능에 초점을 맞춘 제품인 만큼 휴대성이 정말 좋은데요. 두께는 일 점 사구 센티미터밖에 안하고 무게도 일 점 팔오 킬로그램으로 고사양 프로세서, 십육 인치 올레드 스크린, 구십 와트시의 배터리를 탑재 모델치고는 가벼운 편입니다. 실제로 저도 일주일간 사용을 해보면서 두세 번 정도 들고 나가서 밖에서 작업도 해봤는데 확실히 휴대성이 부담이 없어서 들고 다니기 정말 좋았습니다. 또 밖에서는 풀스펙까지는 아니더라도 백 와트 충전기 구성으로 비교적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주로 사진 편집을 많이 하는 편인데 ROG 제피러스 G 십육에 들어간 십육 인치 올레드 스크린의 스펙이 정말 좋다 보니 작업하기에도 최고였는데요. 다만 디스플레이가 glare 타입의 반사방지 코팅이 살짝 아쉬운 점은 있어서 백 퍼센트 완벽한 디스플레이라고 평가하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분명 존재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성능, 휴대성, 디스플레이 품질, 스피커 품질 모두 만듦새가 상당한 제품이라서 제 기준에서는 손에 꼽는 최고의 노트북 중 한 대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것은 물론 밖에서 작업도 하고 좋은 품질 디스플레이와 스피커로 영상도 보고 여러 면에서 만듦새가 정말 좋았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좀 나가는 편이라서 일반인들에게 쉽사리 추천하기에는 힘든 제품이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성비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아쉬운 제품이지만 그것만 빼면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ASUS ROG 제피러스 G 십육 G U 육공오 씨엠 모델 리뷰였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올 한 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